세일링 경기규칙 규칙 십육 제이 장 보트끼리 마주쳤을 때 B절 일반적 제한에 대한 규칙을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 제한은 항로권 보트의 권리를 제한하는 상황들에 대한 규칙입니다. 일반적 제한에는 총 네 개의 규칙이 있는데 오늘은 규칙 십육 코스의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룰 십육 코스의 변경 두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먼저 룰 십육 점 일 항로권 보트가 코스를 변경할 경우 상대방에게 keep clear할 자리를 주어야 한다. 아무리 자기가 항로권을 갖고 있는 보트라 하더라도 내가 코스를 변경할 경우에는 상대배에게 keep clear 할 수 있는 자리를 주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keep clear에 대한 용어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eep clear는 항로권 보트가 피하기 동작 없이 자신의 코스를 범주할 수 있는 경우, 그리고 보트가 오버랩 되어 있는 경우 항로권 보트가 즉각적인 접촉 없이 양방향 어느 쪽으로도 코스를 변경할 수 있는 경우를 keep clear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keep clear할 자리를 주어야 한다고 했는데 자리에 대해서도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뱃사람다운 방법으로 신속하게 조정하는 동안 보트가 제이 장의 규칙들과 규칙 삼십일에 따른 의무를 준수하기 위한 공간을 포함하여 현 상황에서 필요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현 상황에서라는 말도 중요한 단어이긴 한데요. 현 상황에서 필요한 공간이 자리가 됩니다. 여기서 규칙 이 장은 지금 저, 저와 하나씩 살펴보고 있는, 어, 일반적인 보트끼리 마주쳤을 때의 규칙을 말하고요. 규칙 삼십일은 마크 터치와 관련된 규칙을 말합니다. 자, 먼저 룰 십육 점 일이 해당되는 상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tarboard tack과 port tack 보트가 만나는 상황입니다. Port tack 보트는 starboard tack 보트를 keep clear 해야 합니다. 즉, S가 항로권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S는 P가 keep clear 할 자리를 갖지 못할 만큼 가까운 거리에서 코스를 급격하게 변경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starboard tack은 항로권이라 하더라도 port tack 보트가 가까이 있을 경우에 코스 변경에 대해서 신중해야 합니다. 자, 이제 풍상풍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배는 오버랩이 되어서 나란히 풍하로 범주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풍상정은 풍하정을 keep clear 해야 합니다. 지금 둘이 이렇게 나란히 가다가 풍하정이 천천히 windward 보트에게 keep clear할 자리를 주면서 ruffing을 한다면 windward 보트는 keep clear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 그림을 보면 지금 풍하정이 풍상정에게 keep clear할 공간을 주지 않으면서 급격하고 빠르게 ruffing을 했다면 이 경우에는 풍하정이 규칙 십육 점 일을 위반한 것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규칙 십육 점 이 추가하여 풍상 beating 코스에서 port tack 보트가 starboard tack 보트의 풍하 쪽으로 범주하여 keep clear하고 있을 경우 starboard tack 보트는 port tack 보트가 계속 keep clear하기 위하여 즉시 코스 변경을 해야만 하도록 bear away 하면 안 된다. 자, 이 상황이 말이 설명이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요. 한번 상황을 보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rt tack 보트와 starboard tack 보트가 이렇게 풍상 beating 코스에서 범주하고 있습니다. 풍상 마크를 돌기 위해 어, 가장 가까운 거리로 지금 풍상 코스 범주 중인데요. 이때 서로 만나는 상황에서 당연히 P 보트는 starboard 보트를 keep clear 해야 합니다. 자, 규칙 십육 점 일을 더 잘 설명하기 위해 상황을 조금 바꾸어 보겠습니다. 지금도 두 보트는 반대택으로 풍상 beating 코스를 범주 중입니다. Port tack 보트가 starboard tack 보트의 풍하 쪽으로, 풍하 쪽으로 범주하면서 keep clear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starboard tack 보트가 bear away를 지금 했죠. Bear away를 해서 port tack 보트가 starboard tack 보트를 keep clear 하기 위해 즉시 코스 변경을 해야 했습니다. 이 경우에 starboard tack 보트는 항로권을 갖고 있었지만 규칙 십육 점 일을 위반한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두 보트가 만나는 경우에 starboard tack 보트가 무조건 bear away를 하면 안 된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Port tack 보트가 starboard tack 보트를 keep clear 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이 있다면 starboard tack 보트는 자신의 전략상 이렇게 bear away를 해도 됩니다. 이 경우에는 port tack 보트는 starboard tack 보트를 keep clear 해야 하고 starboard tack 보트가 위반한 규칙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제이 장 보트끼리 마주쳤을 때 B절 일반적인 제한 중에 코스의 변경과 관련된 규칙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같은 tack proper course 규칙 십칠에 관련된 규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